안녕하세요, 쏘망입니다. 여러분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쏘망 채널의 2020년 1월 첫 영상은 북클럽 문학동네의 송년 키트를 소개해보는 영상인데요. 제가 작년 2019년에 북클럽 문학동네 2기 멤버십을 가입을 했습니다. 북클럽 문학동네는 출판사 문학동네에서 1년 동안 진행을 하는 유료 멤버십 서비스고요. 북클럽 문학동네에 가입을 하면 책도 몇 권 받고 또 1년 동안 진행되는 강연에도 갈 수 있고 여러 이벤트가 있어서 거기에 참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지난달 12월에 송년 키트를 받았어요. 북클럽 문학동네와 그 회원들이 2019년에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같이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키트입니다. 이 키트를 같이 보면서 제 자랑 아닌 자랑도 함께 해볼 예정이니까 끝까지 영상 지켜봐주세요. 송년 키트는 12월 24일쯤, 23일쯤 크리스마스 전에 도착을 했고요. 그때 빨리 언박싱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또 12월이지 않습니까? 제가 이것저것 바빠서 이제서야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송년 키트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냐면 짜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것부터 먼저 살펴보자면 2020년 달력이 들어있습니다. 여기 뒤에 이렇게 해서 책상에 세워놓을 수도 있고요. 열어보면 한편에는 이렇게 시가 적혀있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달력이 나와 있습니다. 월별로 이렇게 컬러가 다르고 그리고 뒤에 보면은 휴가 중, 독서 중이라는 이런 표시도 나와 있습니다. 저는 집에서 이거를 쓰기 때문에 딱히 이게 필요할 것 같진 않지만 직장인분들이나 학생분들은 그래도 꽤 이 뒷면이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 북커버와 책이 한 권 들어있고 크리스마스 전에 보내주셨기 때문에 메리 크리스마스 카드가 들어있고 함께 포함되어 있는 이 책은 문학동네 소설상 수상작이에요. 최단 경로라는 소설인데 북클럽 문학동네 회원 모두가 함께 읽는 작년 2019년의 마지막 책이자 또 올해의 첫 책, 문학동네 소설상 수상작입니다. 또 회원들을 위한 리뷰 대회를 개최한다고 해서 그것도 한번 참여해보면 좋을 것 같고 어떤 책인지 참 기대가 됩니다. 이 작가분이 SBS에서 라디오 PD로 일을 하시다가 25회 문학동네 소설상을 수상하면서 등단을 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책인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북커버 굉장히 깔끔하고 색깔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네이비색으로 되어 있어서 뭔가 튀지 않고 무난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책을 이렇게 낀 다음에 보호하면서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용도이고요. 발음끈이 있어서 책갈피로도 쓸 수가 있고 여기에는 책에 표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스티커 같은 거를 보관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의 용도는 자신이 좋아하는 작가라든지 그런 분들의 사인을 받아서 좀 더 소중하게 여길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용도더라고요. 책을 가방에 가지고 다니면 좀 다른 것들과 섞여서 좀 지저분해진다거나 얇은 종이면 잘 찢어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런 북커버를 사용해서 가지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 에필로그 북입니다. 여기에 제 자랑 아닌 자랑이 들어있는데 이 에필로그 북은 북클럽 문학동네 2019년에 1년의 기록들이 들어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목차가 우리의 봄, 우리의 여름, 우리의 가을, 우리의 겨울 이렇게 해서 봄, 여름, 가을마다 했던 이벤트라든지 강연이라든지 그런 활동들을 되돌아보는 내용으로 목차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에필로그 북에 제 글이 실렸습니다. 이게 비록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고 이렇게 판매가 된다거나 하는 그런 책들은 아니지만 문학동네라는 출판사에서 북클럽 문학동네만을 위한 책을 낸 거잖아요. 그런데 그 책 안에 제 글이 실려 있다는 거는 이건 정말 영광, 영광, 영광이 아닙니까? 제가 말을 잘한다거나 글을 잘 쓴다거나 하는 그런 사람은 아닌데 우연히 이렇게 제 글이 실리게 되어서 저는 정말 기쁩니다. 제 글이 왜 실리게 되었냐면 제가 블로그가 있어요. 유튜브를 하기 전에 블로그를 먼저 했었는데 처음에는 뷰티, 화장품에 대한 글을 올리다가 워킹홀리데이에 관한 글도 쓰고 일상 글도 쓰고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작년 5월 달에 프리미엄 강연을 제가 다녀왔는데 그때 강연을 해주셨던 분이 바로 문유석 판사님, 문유석 작가님입니다. 제가 문유석 작가님의 팬으로서 그 강연이 너무 기대가 되었고 또 다녀와 보니까 그 기대보다 훨씬 만족감을 느껴서 그 강연에 대한 글을 한번 썼었어요. 강연 후기 같은 거를 썼었는데 북클럽 문학동네 관계자분이 제 그 리뷰를 보시고 그 글을 여기에 에필로그 북에 싣고 싶은데 혹시 괜찮으신지 라고 제 의견을 여쭤봐 주셨습니다. 괜찮냐니요. 저는 너무너무 영광이죠. 그리고 또 이렇게 글을 싣는 것에 대한 약간 선물 느낌으로 10만 원 도서 상품권도 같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목차에 프리미엄 강연 5월 문유석 이렇게 써있고 그곳에 가면 제 글이 이렇게 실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강연 들으면서 필기를 막 엄청 했었는데 그거를 가지고 와서 집에서 필기를 보면서 아, 이런 얘기를 하셨었지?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했었었지? 하면서 그냥 좀 나 혼자 그냥 정리 끄적끄적 했었는데 저만의 생각 정리였기 때문에 이게 막 한 편의 글로서 되게 퀄리티가 좋다거나 하는 그런 글은 아닌데 문학동네 편집자분이 또 어떻게 조금 다듬어 주셔가지고 그래도 뭐 나름 봐줄 만한 그런 글이 실려 있더라고요. 한 쪽, 두 쪽, 세 쪽.
네 쪽까지 제 글이 실렸습니다. 제 이름이 나와 있어요. 조금 부끄럽지만 혹시라도 어떤 내용의 글을 썼는지 궁금하시다면 제 블로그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정리되어 있지 않은 이 책에 올라가기 전에 그 중구난방 글을 읽으실 수 있습니다. <laughs> 제가 언젠가는 한번 제 책을 쓰고 싶다라는 생각은 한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조금이나마 책에 보탬이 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북클럽 문학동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송년키트 소개는 끝이 났고요. 영상을 끝내기 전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제가 12월 달에 생일이 있는데 북클럽 문학동네 회원들은 이렇게 생일 달에 생일 축하 책을 받을 수가 있어요. 책을 보내주시기 전에 링크를 보내주고 그중에 제가 원하는 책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저는 바로 이 책을 받았습니다. 여기 Happy Birthday to you 라는 쪽지도 함께 있고요. 뒤에는 시가 또 한 편 있습니다. 정말 북클럽답지 않습니까? 북클러버를 위해 보내는 한 권의 책과 한 편의 시. 너무 그냥 좋아요. 그냥 이런 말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선택한 책은 무엇이든 가능하다라는 책으로 엘리자베스 스트라우트 작가의 소설입니다. 제목만 보면 약간 자기계발서 같은 느낌인데 내용을 좀 보니까 전혀 상관이 없고 오히려 이 무엇이든 가능하다라는 그 문장의 뜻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게끔 좀 다른 관점에서 생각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소설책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